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5장 30절 31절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. 구소련의 칼로노프카라고 하는 동네의 한 꼬마, 사탕을 상품으로 받기 위해 성경 말씀을 열심히 외웠습니다. 아이의 영특함을 본 선생님이 사복음서를 모두 외우면 더 많은 사탕을 주겠다 약속했으며 그 꼬마는 사복음서를 다 외웠으며 60년이 지난 후에도 사복음서를 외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1950년, 60년대 소련 공산당 최고 권력자 흐루시초프의 일화입니다. 사복음서를 다 외우고 사탕을 엄청 많이 먹게 된 것도 좋지만 사복음서의 참된 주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가의 여부가 더욱더 중요한 문제일 것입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밀고 밀리는 가운데 다 셀 수 없는 접촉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. 그들 중에는 예수님의 고쳐주심을 바라며 나온 환자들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 병고침을 받은 사람은 혈루증 여인 한 사람입니다. 많은 그리고 모든 접촉이 병 나음의 기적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다. 오직 이 여인의 만짐만이 예수님의 능력이 자기에게로 전달될 수 있게 했습니다. 이 여인의 타치는 별 생각 없는 무리의 접촉과는 구별되는 의도적인 접촉이며 만짐이었습니다. 베드로도 모르는 접촉입니다. 누가복음 8장 45절 참고. 오직 예수님과 이 여인만 아는 접촉입니다. 믿음의 접근과 접촉이 있었다고 지적하십니다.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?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며 말씀을 묵상하며 설교를 들으며 찬양하며 기도드립니다. 그러나 모두가 예수님과의 영적 스파크를 경험하지는 않는 듯 합니다.
지금이 내가 영적 스파크를 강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경험해야 하는 시각입니다. 무릎을 꿇고 주님 옷을 붙잡습니다. 집요한 믿음으로 구별된 타치로 말입니다. 아멘. 우리를 위해 영광을 뒤로하고 이 천한 세상에 오신 주님, 사람들의 손길에 담긴 집요한 믿음을 구별하시는 주님, 지금도 믿음으로 뻗치는 저희의 손길을 기다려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습관적인 신앙적 분위기에서 깨어나 진지함이 담긴 손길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혈루증 여인과 같이 구별된 타치로 주님께 칭찬받을 만한 그리고 역설적인 군중 속의 고독을 경험하게, 그리고 내 주님 귀하신 그 옷을 나 만져봤다고 찬양하며 하루를 마감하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